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담에 있는 미슐랭 더 플레이트 볼트 스테이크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 볼트 스테이크하우스는 5년 연속 미슐랭이 선정한 국내 브랜드 스테이크하우스로 미국 브랜드로 손꼽히는 피터 루거 스테이크하우스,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와 동일한 dry aging 장비와 비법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담동에서 스테이크하우스를 방문하고 싶을 때 볼트 스테이크하우스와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가 1분 거리인 만큼 두 레스토랑이 후보에 오를 것 같은데요. 우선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가 럭셔리하다면 볼트 스테이크하우스는 캐주얼한 분위기이지만 슬리퍼나 노출이 심한 민소매와 같은 복장에 대한 입장 제한은 있습니다. 저는 일행과 함께 평일 런치로 예약 후 방문하였고 오늘의 파스타와 스테이크, 사이드 구성으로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1인 5만원의 런치 세트 코스와 함께 단품 요리에서 프렌치 어니언 스프와 부라타 토마토 샐러드를 주문했습니다. 부드러운 브리오슈와 바게트 구성으로 식전빵이 바구니에 담겨 나오며 짭조름한 가염 버터가 덧발라지면서 입맛을 살려줍니다. 먼저 볼트 시그니처 양파 스프입니다. 그을린 모짜렐라 치즈를 먹음직스럽게 늘려가며 떠먹을 수 있고 시원한 에어컨 바람 속에서 따뜻하게 즐겨주는 것이 맛의 묘미입니다. 개인적으로 양파 스프 하면 비스트로드 욘트빌을 꼽을 수 있는데요. 비스트로드 욘트빌이 짙은 약탕 같았다면 이곳의 어니언 스프는 좀 더 가볍게 음미할 수 있으며 양파의 단맛이 돋보입니다. 이 샐러드는 익숙한 맛임에도 정말 맛있게 먹었던 메뉴로 레몬 드레싱이 베이스입니다.
부라타 치즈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 치즈와 토마토를 섞어 먹을 때 은은하게 단맛들이 살아나는 것 같았고 하몽이 매끄럽게 짠기를 더해줍니다. 산미가 강하지 않은 레모네이드에 바질이 더해진 느낌으로 자극 없이 끝맛은 깔끔했으며 무엇보다 토마토의 탄력 있는 식감에 더욱 신선하게 와닿았습니다. 이곳에서 사용하는 모든 스테이크는 목초와 곡물만을 먹고 자란 30개월 미만의 육으로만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평일 런치 세트 메뉴에서는 wet aging 기법으로 조리한 스테이크가 제공되며 프라임급의 뼈대가 없는 등심 부위로 두 명이서 넉넉하게 즐기기 좋은 400g 정도가 담겨 나옵니다. 제가 요청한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보기보다 칼질할 때 상당한 힘이 들어가지만 막상 입안에서는 적당히 쫄깃하게 씹히는 맛이 매력있고 좋았습니다. Whole grain과 머스타드, 소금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곁들일 수 있고 스테이크하우스의 시금치 같은 경우 녹진한 크림 파스타와 같은 뉘앙스였다면 이곳의 시금치는 치즈의 꼬릿꼬릿한 풍미가 돋보이는 맛으로 역시나 부드럽습니다. 시금치와 상반되는 포지션으로는 양파와 토마토가 촉촉하면서도 개운함을 선사하며 묵직한 감자 스틱 사이로 가끔씩 발견되는 고구마가 ranch 소스의 단맛을 더해줍니다. 그렇게 세 종류의 사이드 메뉴까지 섭렵한 후에는 옆쪽에 놓여있던 소스까지 부어봤는데요. 적당한 산미의 달큰한 조합이라 저는 이 소스에 살짝 찍어 먹을 때가 가장 입에 잘 맞았습니다. 오늘의 파스타로는 토마토 해물 파스타를 준비해 주셨으나 면에서 특유의 투박함이 느껴지는 것이 개인적으로 평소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스테이크를 먹다가 중간에 통통한 새우를 이따금씩 곁들이기에 좋은 정도로 알찬 코스의 구성을 마음껏 즐긴 후에 아메리카노로 시원하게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원목으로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가볍게 즐길 수 있던 평일 런치 세트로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의 가장 낮은 런치 세트의 가격이 86,000원임을 감안하면 이곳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리가 가까운 두 레스토랑이 동일한 기법과 장비를 사용하는 만큼 웅장하게 칼질하고 싶을 땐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를, 아늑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볼트 스테이크하우스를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다양한 리뷰가 계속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